Sometimes. some times 오전 5시 반 기상했습니다. 3월 22일 월요일이고요. 대회 T-33일째입니다. 아침 공복 체중 재보겠습니다. 현재 시각 오전 5시 50분이고요. 출근해서 센터 오픈했습니다. 제 아침 식단입니다. 항상 출근해서 아침을 이렇게 먹어요. 닭가슴살 나랑드 사이다 샐러드 햇반 그리고 아침에 사과 센터에서 먹습니다 퇴근하고 태닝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후딱 먹어야 돼요 그럼 잘 먹겠습니다 퇴근합니다 퇴근 캠핑하러 가야 돼서 집에 왔다가 바로 나갑니다. 태닝 하고 와서 이제 운동 가기 전에 강가루 한 봉지 먹으면서 쉬려고 합니다. 잘 쉬었다가 운동 가겠습니다. A few moments later. 예, 진짜, 족같은. 자, 지금 운동 끝나고 바로 수업하러 갑니다. 3 hours later. 이렇게 마지막 끼니를 먹고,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내일 또 5시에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얼른 먹고 바로 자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